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와.
이름?
전치빈이라고 합니다.
전.
치빈이요? 치킨 할 때 치빈이요.
치빈? 어, 이름 멋있다.
예.
몇 살이야?
예명은 아니지, 치빈이.
그 예명이면서 본명이었어요. 예명이면서 본명이었어요.
그래, 나중에 들어보자.
예.
그래, 그래.
몇 살이야?
몇 살이야?
저 27살이요.
뭐해?
저 원래 그 2022년도까지 아이돌 했다가
음,
그런 거 같아, 약간 느낌이.
예, 아이돌 했다가 지금은 이제 쉬고 좀 이제 코인이랑 주식 좀 하다가 빚 포함해서 1억 8천 정도 날리고 그래서 앞으로 좀 어떻게 살아야 되나 좀
그러니까, 어, 아이고, 아이고. 눈에 충혈이 많이 됐다, 야. 밤새도록 주식 보고 온 거니?
잠을 못 잤어요, 제가.
그러니까,
예.
어디 아이돌 그룹 뭐였어?
치빈아 얘기 좀 해줘봐.
이름이 어디였어?
왜 탈퇴까지 얘기 좀 해줘봐. 데뷔부터.
일단은 제가 이제 활동 한 번 하고 이제 컴백 준비를 했어요.
무슨 그룹이야?
마스크라는 그룹이요.
마스크?
마스크?
네, 마스크.
코로나 때 만든 팀이야?
그때쯤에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
왜냐면 저는 합류 멤버여서 제가 이제 원래 기존 멤버 4명, 합류 멤버 4명 이렇게 있었어요.
어. 음.
무대는 섰어?
네.
한 번?
그러니까 한 활동을 전부 모든 방송사를 다 쓰긴 했어요.
한번 활동할 때 처음 활동이요.
네.
어쨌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컴백 준비 때문에 이제 그날 또 우산이 왔어요. 비가 왔어요. 겨울이었는데. 그래서 같이 룸메이트였던 형이 우산 들고 가라 치빈아 해서 가지고 내려갔어요. 제 우산은 아니었지만. 근데 이제 전치빈 너가 내 우산 가져갔냐? 이러면서 위에서 저 아래에 있었으니까 이렇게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네 형 제가 가지고 갔어요. 형 내려오시면 드릴게요 했는데 이제 그 형이 내려와서 이제 하는 말이 너는 형이 우산 내 거 가지고 올라오라면 바로 가지고 올라와야지 이씨. 이렇게 말투가 딱 이래요. 좀 억울하긴 했는데 그래도 리더 형이랑 웃으면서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 우산 그 형이 야 전치빈 너 웃지 마. 웃는 거 꼴 보기 싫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연습 좀 일단락 되면서 제가 억울한 걸 좀 얘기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저 너무 억울한 게 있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그때 그 형이 들고 있던 우산으로 벽에 한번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쇠꼬챙이가 나오잖아요, 우산에.
어.
그래서 이제 머리 한번 치고 얼굴 치고 머리 한번 치고 얼굴 치고 그런 식으로 해서 그때 그 사건 이후로 이제 끝이 난 거예요.
탈퇴를 했다고?
네.
그다음에 그 뒤로는?
그 뒤로는 이제 계속 이제 좀 히키코모리처럼 1, 2년 동안 있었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2023년이 되고 제가 그때 이제 달러가 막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어.
뱅크 알람 막 울리고 나도 이제 500만 원을 한번 가지고 있었어요.
어. 음.
그래서 이거 한번 넣어볼까 해서 넣었는데 몇 주 안 돼서 그게 2배가 됐던 것 같아요.
어.
1,000만 원이 돼서. 엄마한테 그걸 말했더니 엄마가 내 돈도 좀 불려줄 수 있겠냐. 내 돈도 좀 불려줄 수 있겠냐. 엄마가 이제, 그러니까 엄마가 돈이 없었어, 자본이 없었는데 카드론을 받아서 그래서 6천만 원 받아서 줘가지고 6천 이제 테슬라에 넣고 했는데 그때 또 한창 이제 또 빠질 때였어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2천만 원 날리고, 근데 이제 또 다른 이제 뭐 퀀타이라고 양자 컴퓨터 주식인 줄 알고 거길 들어갔어요. 근데 들어갔는데 거기서도 또 2천만 원 또 손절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전기차 다음에 수소차가 핫할 거래요.
어.
그래서 이제 테슬라라는 데를 들어갔거든요.
아.
거기서 이제 또 50% 떡락되고 반토막되고, 그래서 아빠한테도 받아서 뭐 이게 똑같은 레퍼토리가 계속 이어졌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2023년 한 8월인가 9월 달쯤에 거의 한 3천, 4천 정도 남은 걸로 이제 코인 선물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
아, 선물이 그게 끝이라 그러던데, 그죠?
그거를 이제 계속하고 하다가 이제 똑같은 레퍼토리로 다, 예, 단 1원도 쓰지 못하고 다 오링이 났습니다.
전체 얼마 알아나요?
거의 1억 8천, 1억 8천 돼요.
1억 8천. 근데
시작은 저한테 인사 한번 해. 거기 옆에.
어디요?
시작은 저한테 인사 한번 해. 거기 옆에.
어디요? 누구요?
그거 있잖아. 저 있잖아.
아, 네.
아니, 그러면 처음에 네 돈 500에 엄마 아버지 돈 1억 7천 500이네?
왜 처음에 벌게 해주셔서. 네. 저 카드 빚도 있어요. 저 카드 빚도 포함해서 엄마 아빠 거가 거의 한 1억 3천, 4천 될 것 같고
어. 1억 5천, 1억 4천. 넌 그러면 아이돌 그만둘 때 그때까진 1원도 못 본 거지?
1원도 못 벌었죠. 없죠.
어.
음실련에서 이제 한 1,000원 들어오는 거? 그거 말고.
그거 지금 모아, 100년만. <laughs> 1,000원씩.
지금은 뭐 하고 있어?
지금은 제가 이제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 하고 있거든요.
어.
네,
거기는 수익이 나? 안 나?
네, 나오긴 나와요.
얼마?
제가 이제 월에 465만 원을 갚아요.
어.
근데 그거 갚고도 좀 이제 50만 원 정도는 제가 쓸 거 쓰고 50
오, 잘하네.
어이구, 많이 나오네. 와, 얼마나, 조회수가 얼마나 나오는데 그래?
조회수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보시는 분 많으면 20 몇 분?
근데 뭘로? 아니, 근데 어떻게 500만 원?
적으면
500만?
슈퍼를 쏴주는 거지, 그지? 그지?
슈퍼 투네이 뭐 계좌 후원 다 포함해서
그죠, 뭐 해주는 거지.
너.
요즘엔 그걸 해줘요. 절대적인 팬층이 확실히 있구나, 그냥 치빈이가.
20명 보면은 거의 이제 쏴주시는 분들은 한 6분, 7분 정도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근데 그분들이 이제 십시일반 해주시는 거죠. 좀 짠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
너 그 하루에 방송 몇 시간 하니?
저 한 5시간 정도 하고 사실 근데 구독자분들이 이거를 신청하라고 했었어요.
무슨 얘기하냐, 거기서?
거기서요? 이제 좀 아니 이게 오디오가 비면 안 되니까 개인 방송이다 보니까 좀 제 썰을 좀 많이 늘어나요.
코인 얘기해?
뭐 예전에 중국 오디션 프로그램 갔을 때 있었던 일.
노래도 해주고?
네?
노래도 가끔 해주고?
아, 노래도 해주는데 노래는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아, 못하는구나.
아니 그건 아닌데요. 그건 아닌데 사람들이 그런 거 볼 거면은 뭐 히든싱어나 그런 거 본다고 그냥 너 얘기 해달라고.
어우, 야, 대단한 분들이다.
네. 저 근데 제가 솔직히 무대에 대한 좀 미련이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30살 때는 오디션 프로그램들 이런 거 나오는 거 있으면은 도전을 계속 해봐야 되나 이런 생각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무대에 대한 좀 갈망이 좀 크거든요.
좀 늦었어.
조금
좀 늦었어. 지금은 늦었어.
요거는 우리가 냉정하게 얘기하면 17이 아니라 <laughs> 네가 27이잖아.
그쵸?
야, 우리 아들 고2인데도 늦었다고 그래.
아, 하고 싶다고요?
아니, 지금 하고 있는데 연습생인데 늦었대, 늦게 시작했대.
아,
17에 데뷔를 해서 계약이 끝나도 네 나이인데 27에 어떻게 계약을 해? 너 그러면 어? <laughs> 안 그래?
제가 그래서 라이브 혼자서 방송할 때도 정말 많이 울어요, 사람들 앞에서.
아.
우는 모습도 보기 싫냐? 우는 모습도 보기 싫어? 미안해. 나도 맘 놓고 울 곳이 없어. 누구한테 말해, 내가. 누구한테 말해.
너 취미가 뭐니? 너 뭘 좋아하니?
저는 사실 취미도 없고 좋아하는 것도 없어요.
어. 뭐 그냥 방에만 있는 거야?
전 방에서 원래 코인만 봤어요, 계속.
코인? 이제 코인, 야, 너 27에 너 눈 지금 빨갛게 충혈돼가지고, 어?
누워서 유튜브 하나 틀어놓고 코인 틀어놓고. 인공눈물 한 번만 넣을게요.
너,
그래도라.
오늘 라이브 하고 왔거든요.
알았어. 어.
자, 잘 들어. 이제부터 그동안에 너의 어떤 방구석에 있던 삶을 다 청산하고, 너 27이야.
네. 그쵸.
빚밖에 없는 거 아니야 지금.
네.
지금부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일단 그 저기 20분을 위한 방송은 하루에 3시간 줄여서 저녁에만 하고, 알바를 구해.
네. 네.
돈이 얼마가 됐던 중요하지 않아. 네 습관을 바꿔.
네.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 정상적으로 해서 오후 6시에 딱 들어오는 이 일을 찾아.
네.
너 금방 찾을 거야. 근데 내 추천은 너는 그런 사람 상대하는 직업, 카페나
네.
레스토랑이나 이런 데 젊은 친구들이 많이 가는 옷가게나. 왜냐? 기본적으로 인물이 좋고 너를 만난 사람들이 너를 보고 굉장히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 네 말하는 것나 여러 가지를 들어본 결과 그래. 그래서 일단 직원으로 들어가서 경험을 쌓고 점장이 되고 거기서 나중에 네 가게를 차리고.
음.
어? 나는 너 나중에 충분히 돈 잘 벌 수 있다고 생각해. 근데 굉장히 길지.
그것보다도 제가 사실 그냥 관심 받고 이러는 그런 게 좋아서 사실.
관심을, 근데 이제 지금은 관심 받는 게 좋은데 이렇게 빚만 있고 돈 없이 쭉 가다가 이제 막 30대 중반, 40대 되지?
네.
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저 아저씨 되게 인물 좋은데 왜 저러지? 약간 이렇게 어? 이제 변해.
그러니까는 늘 데뷔도 안 돼 있으면서 억울해하는 사람들이 있어. 네가 언제든지 무대에서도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겠다는 준비가 돼 있어야지 그걸 그리워하고 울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거든. 준비는 개뿔도 안 됐으면서 한 번 해봤다고 와, 무대에 서고 싶다고 울고 그리워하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자기 연민이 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는 너 스스로를 보라니까 자꾸 개뿔도 없는데 뭘 하고 싶다 뭘 하고 싶다 그런 고민하지 말고 자기 개발해.
네.
알았지? 너 노래 왜 안 시킨 줄 알아? 듣고 실망할까 봐.
아,
그나마 너 한다는 거 우리가 확 줄여들까 봐.
아.
해볼래? 어떻게? 한번 자신 있어? 여기 왔다가 자기 포기하고 간 사람들 되게 많거든?
저 해볼래요.
어 그래 그래 좋아.
혹시 담다디 아세요?
한번 해. 알아. 야, 너가 알겠니? 우리가 알겠니?
아, 제가 옛날 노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유, 너 그래 한번 해봐.
그래서 라이브 할 때도 그걸 좀 부르거든요.
이렇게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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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해.
음, 난 정말 그대 그리워할 순 없나요? 당신께 이렇게 애원합니다. 담다디담다디담다디담 담다디다담다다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잘했어. 노래 목소리 좋네.
감사합니다.
목소리 좋고 잘하는데 문제는 뭔지 알아?
목소리가
이 정도 하는 사람이 지금 그 준비하고 하는 연습생 합쳐서 한 10만 명 정도 있을 거야, 우리나라에.
예, 맞아요. 예,
10만 명이 뭐야? 더 될 수도 있어. 우리나라 뭐 워낙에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렇죠.
근데 좋아. 이 꿈을 우리가 꺾겠다는 게 아니야.
네.
근데 당장 할 수 없잖아. 당장 할 수 없는데 그러면 맨날 그것만 기다리고 있을 거야? 30대, 40대까지?
아니요.
그 꿈은 네 스스로 갈고 닦고 취미로 갖고 있고 원래 네 일을 해야 돼. 이제 네 일을 그냥 손 놓고 있으면 안 된다고. 네 미래를 위해서.
네.
뭐라고 얘기할 겁니까?
쓰레기?
쓰레 같은 생각이다라는 얘기야, 지민아.
그동안에
쓰레 같은 생각이다라는 얘기야, 지민아.
이 탈퇴 이후의 모든 생각들이나 고민들이나 이런 건 이제 여기다 다 집어넣고
다 버리라는 얘기야.
네.
새롭게 출발하는 거야. 오늘을 계기로.
네.
네가 나쁜 마음만 먹지 않는다면 너는 성공해. 나는 그렇게 봤어, 너를.
감사합니다.
근데 그게 없이 아까 얘기한 우리가 얘기한 그 과정 없이 그냥 한 방을 노리고 지금처럼 산다? 어? 정말 너 우울해진다.
그래, 형이 아까 너 아픈 거 알면서도 내가 강하게 얘기했는데 항상 이겨내라는 얘기야.
네. 네.
무슨 말인지 알지?
네.
자꾸 거기 빠져있지 말라는 거지. 지민아, 알았지?
네. 네.
응원할게.
네. 감사합니다.
방송 한번 들어가 볼게.
<laughs> 진짜요?
그래.
감사합니다.
가서 빨리 자, 한숨.
그래.
눈 빨개 터져가지고.
수만 하고
그래, 일로 와.
어?
가도 될까요?
그래, 가. 좋은 기운 받아가는 거야.
감사합니다.
야, 눈 그거 너무 그렇게 보지 마.
네, 알겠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
네, 감사합니다. 여러 사람들한테 관심받고 이런 일을 계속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전혀 새로운 관점을 주셔서 아, 이렇게 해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좀 힘을 많이 실어주신 것 같아요. 과거에 얽매이지 말자. 전치빈.